야, 이거 옛날 어머. 추억의 추억의 과자다. 그치?
이거 알사탕, 눈깔 사탕.
눈깔 사탕.
눈깔 사탕.
눈깔.
어. 눈깔만 하세요.
가래떡. 어머, 이거. 얘 가래떡 좋아해?
나 언니 가래떡 좋아해.
좋아해, 이거 봐. 봐. 만져봐봐.
그, 저거 저거 살짝 구워도 먹, 구워 먹어도 맛있잖아.
눌러봐봐.
이거 맛있어.
말랑말랑해요?
말랑말랑해요.
어.
아, 이거 맛있어, 맛있어.
아,
아, 강화쌀로 하시니까 안녕하세요.
아, 요거요. 네 개 주세요. 어디 한, 한 가락 줘봐봐. <laughs> 강화가 진짜 다른지.
야, 떡이 찰지네 보다.
음, 맛있어.
야, 이거.
음, 맛있어. 아니, 나는 정말 심각했고, 그리고 나는 내 방식이 있잖아요.
하는 사람이 힘드는데 거기다 대고 잘했니 못했니.
뭐 정신 없었어요. 정신 없었어요. 자, 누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지금 여섯 개잖아.
어. 어.
못 찾겠다 꾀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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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오늘은 쏠래.
아, 피곤하다. <laughs> 언니 피곤해.
머리가 막 묵직묵직해.
어쩜 이렇게 의견이 각각이야. 그래서 나는 나는 또 나대로 생각인데 나까지 거기다 들어가면 안 될 것 같아서 있는데, 아, 정말 다 각자 생각이 고집이.
누나, 이렇게 빼잖아. 내가 이렇게 빼잖아, 이렇게. 이렇게.
이제 우리 우리 뭐 먹으러 간다고 그러지 않았니?
아, 이거 정리를 좀 해야 되는데? 언니, 혜은이 언니.
아,
언니.
아! 귀하니까 드리는 거예요.
아이고,
진짜. 야, 진짜 귀한 거다.
귀한 거다.
그치?
이렇게 막 퍼주시면은 왜 그 어? 친정엄마 마음 이런 거 있잖아. 막 자꾸 막 독에서 퍼주시고 싶은 마음 그냥.
야, 이거 진짜 너무 귀한 걸.
아이고.
어머.
아!
언니.
아!
언니, 우리 아까 그거 받아
어, 어, 엄마 예쁘다.
<laughs> 받아온 거 정리해야 돼, 언니.
아이고. 아니요.
우리.
어, 그래, 그래.
어.
어, 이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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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이거.
이거
윤,
아!
이거
윤다운!
네!
일로 와봐봐.
아, 이거부터?
너는 넌 살면서 뭐 불편한 거 없었어? 사고 싶었었던 거? 나는 있어. 내가 음식을 해서가 아니라 게스트가 오든 뭐든 그 뭐 어딨어 이러면 막 조미료 밑에서 막 꺼내고 그러잖아. 그게 너무 싫은 거야. 그래서 아예 조미료 그 그거를 조리대를 하나 끌고 다니게.
아, 음, 오케이, 오케이.
화이트. 어머, 이거 좋아.
됐죠?
어, 오케이.
응.
와.
<laughs>
아, 뭐 이거 뭐 어떻게 하라고?
아니야, 언니랑 나랑은 부엌 정리 아까 반찬.
어?
나 부엌 가기 싫어.
왜?
이거 할게. 뭔지 몰라도.
누나, 해보지 뭐.
응?
뭐야?
부엌 가서 뭐 해야 되는데?
우리 가져온 거 그냥 통에다 정리하는 거.
통에다 갖고 왔잖아.
그러니까.
어, 통에다 갖고 왔는데 통에다 정리를 해?
아우, 얼른 빨리 하고 자자 이제.
어.
응, 알았어. 그래.
정리하고 올게요.
여기다, 여기다. 음.
네.
해봐. <laughs>
너 이런 거 잘하니?
아유, 그럼요. 이거 저 이런 거 잘하죠, 이게. 우리에게는 설명서가 있기 때문에.
다운아!
어?
다운아!
어, 너?
야, 너 불티난다. <laughs>
잠깐만.
어?
아우.
이씨. 다운아!
어?
빨리 와봐.
어? 나 뭐, 왜, 왜, 왜? 어, 올라가지 말라. 어떤 거?
김치통이랑 통 여러 개 해줘.
예, 예.
이거 다 비워서 빈 그릇 갖다 드려야 되잖아.
아, 갖다 드려야지.
요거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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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요거.
요거 돼? 요거 돼?
요거 요거.
어, 아까 통은 그 그래.
어, 돼, 돼, 돼. 이거 돼.
됐지?
그러면 어, 알아?
응.
됐지?
이제, 이제 가.
어, 어, 어.
어, 부르면 또 와.
어, 누나, 어, 그럼 당연하지. 어, 네, 주세요, 주세요.
아우, 바쁘다. 아, 이거 내가 갖다 놓을게.
어, 손, 손 조심하세요.
네. 이거를, 그걸, 그걸만 봐도 알겠어?
네. 알겠어요.
아, 알겠어?
알겠어요, 알겠어요.
어, 야.
이거를, 아유, 알겠어. 아이고야, 참, 이거 아주.
아우, 이 김치도 맛있더라고 아까. 아, 여기다 국수 말아 먹으면은 아주 맛있는. 이 깻잎도 되게 맛있더라고.
그 깻잎.
어, 그리고 순무김치요. 음. 냄새 맡을 거니 침은 또 넘어간다.
어, 어.
<laughs> 그치?
배는 불러서 나 소화제 먹었거든?
나도 소화제 먹었어.
그런, <laughs> 그런데도 또 침이 꼴딱꼴딱 넘어가네.
그러니까 어우, 이 냄새 맡으니까는. 오케이. 어우, 이거 진짜 맛있겠다. 어우. 여기다 언니 흰 쌀밥 그냥 말아 먹어도 맛있겠어.
응, 응, 응.
자, 너무 히트다. 우린 그냥 이걸로 살아도 되겠어? <laughs> 싹싹 긁어야지. 귀한 건데.
그럼.
귀한 걸 주셨는데 싹싹 긁어야지.
이거 봐. 아우, 이거 봐.
아, 너무 좋다. 이거 음. 트레이에 네가 양념 아, 여기다 넣어봐.
어, 여기 있는 거
이거 너무 좋아.
누나, 이거 봐.
이리 가져봐.
그래.
그러면은
어?
응, 그치?
누나.
예.
일단 여기다 다 끄집어 내놓고 골라.
아, 그래.
그치?
그렇지. 누나, 그것도 그 통에 그냥 그대로 올려도 돼.
그래 그래 그래.
낮게 놓으면 넘어질 수가 있어가지고. 얘도 꺼내. 얘도 꺼내서 요렇게 요렇게 두 개를 다 집어넣는 거야. 이런 식으로, 이런 식으로.
어, 오케이. 일단 저쪽에, 저쪽으로 가.
어? 그래.
꺼내, 꺼내.
밑에 것도 다 꺼내야 돼.
아래 있는 것도 꺼내.
어.
그쪽에.
어.
저기, 저, 저 안에 있는 것 좀 다 꺼내봐.
그래, 또
아, 이게, 이,
또 해봐. 또 꺼내봐. 여기 밑에 있는 거 다.
식초 있고 이거는 뭐야?
아래 있는 것도 꺼내.
지금 여기서 나만 숨찬 거야, 뭐야? <laughs> 가 있어.
<laughs> 아니, 너, 너만 숨찬 일을 하고 있어, 지금.
나만 숨찬 거야?
어.
어, 그거 봐. 이, 이 안에 뭐 하나 하려면 이렇게 다 꺼내야 돼. 난 진짜 내가 너무 큰일 한 거야, 지금.
에, 혜은이를 향하여 박수.
아니, 근데 왜
요리를 한참 하다 보니까 그러네. <laughs>
우리, 우리가 어 쓰는 쓰는 거를 올리고 이런 거 쓰는 거잖아.
자주 쓰는 거는 좀 위에다 올려놓고 이걸 쓰니까는 육수 이거 쓰고 이거 통후추 올리거든. 이거는 조청 쌀려, 참기름, 맛소금, 굵은 소금 여기다 두고 간장이 여기 있었나?
어. 똑같은 게 많을 거야.
고량, 고량주.
이거 음식에다 넣나?
어, 몰라.
안 넣어.
고량주 안 넣지?
아, 내가 숨겨서 가져온 거야. 아, 내가 숨겨서 가져온 거야. 아, 내가 숨겨서 가져온 거야. 뻥이에요. <laughs> 언니는 또
<laughs>
이제는 서로 이제 서로 아무도 못 믿겠다 이제. <laughs> 예, 그래 그래 그래.
그래, 네가 나쁜 영향력을 끼쳤어.
자주 쓰는 것만 이렇게 꺼내놨으니까는 이렇게 해놓으면 돼.
오케이. 괜찮아?
어, 괜찮아 언니.
아니 그래? 그래도 위에 밑, 밑에 하나가 뭐 있는 게 낫긴 나을 것 같기도 한데, 그치?
어.
그러니까. 그러면 이거라도 넣어. 벌꿀. 눕혀놔.
아니 그, 그 새우도 쓸 걸?
아니, 하나만 놓으면 더,
눕혀놔.
하나 가지고 더, 더 그래.
더 불안해.
눕혀놔.
어?
내가 들고 이고 있을게.
아니 내가 딱 내가 딱 보면 알아.
이고 언니. 내가 이러고.
아 이거 누나 전혀 문제 없어.
<laughs> 괜찮아 언니. 아우 이거 노나 언니.
왜냐면 왜냐 어, 전혀 문제 없어. 이게 어, 딱 사각으로 딱 돼 있어가지고
언니.
근데 이게
전혀 괜찮아.
음.
시각적으로 봤을 때 너무나 불안한 자세잖아.
그치?
아니 그러, 그러면은 이제 이런 걸 넣어놓으면
무게, 어.
자,
돼. 이런 거 그리고 여기 앞치마 같은 거.
아이 누나 그거 지저분 지저분 그래 지저분하기만 해.
아, 지저분해.
누나 자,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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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자 식용유랑 이렇게 해놓고 누나 그때 그때 필요할 때 내가
<laughs> 이 무게 중심을 밑에다 좀 해. 야.
야!
위에서 올려줄게 위로.
무릎도 안 좋은데 계속 이... 아.
그래 누나 이거 무릎 좋은 사람 아무도 없어. <laughs> 여기 뭐, 누나가 무릎은 겨다닌다며. 무릎은 누나가 제일 좋은 거야. 우리 겨다니지도 못해.
야, 무릎 좋은 사람이 어디 있다고 그래, 누나.
아, 진짜.
막내니까 말 못하고 그냥 아 무릎 다 안 좋아.
이제 됐고 떡.
아우, 됐어.
아, 떡. 떡은 봉투가 없어. 비닐을 쬐끄만 거 떡을.
뭐? 얘 가래떡 좋아해?
나 언니 가래떡 좋아해.
응.
좋아해, 이거 봐. 봐.
더 이쁘다.
아, 이거 뜨뜻하네.
어.
어, 어, 어,
어, 진짜?
어, 뜨뜻해.
새.
이거 가져가시면 잘 잡힐 거예요.
그래요?
아, 어.
맛있어요?
쌀이 틀려요, 쌀.
이렇게 낱개로 해가지고,
아, 아.
소분해가지고 눌려는데 또 저기.
음, 어, 그래야지.
냉동에다 놔? 어.
근데 아니 근데 쬐끄만 봉투가 없어.
냉동에다 올려야지. 누나 이 랩 같은 거 있지 않을까 여기?
있을걸?
비닐을.
있을 텐데, 비닐,
못 찾겠다 꾀꼬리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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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나는야 오늘도 술래.
비닐, 뭐.
못 찾았어요.
응. 아 그럼 우리 랩 같은 것도 한번 찾아.
아니 분명히 있는데.
어. 어.
어디서 찾았어 또 얘는.
야,
아우.
이거 지퍼백에 넣기 너무 아까운데? 이거 랩 같은 거 해야 되는데.
그리고 이것보다 얇은 거 해야 우리 요런 걸로 해야 좋아.
어.
이거는 안 돼.
아.
자, 누나 이렇게 생각을 했는데 이게 지금 여섯 개잖아.
어, 어.
그렇게 하면 <clears throat> 뭐가 다른 거야?
그러면 우리가 지퍼백을 안 쓰고 여기를 활용해서 쓸 수가 있는 거지.
아니 언니, 어, 떼야
어. 어? 자, 해볼게. 이거를 이렇게 장갑을 들었지? 얘를 뒤집어서 얘를 하나로 보관을 하는 거야, 이렇게.
그래,
어.
얘를 그냥 이렇게.
그래, 그래.
손가락에다 껴.
이렇게 해서.
떡을 손가락에다 껴봐.
자, 누나 들고 있어봐. 이렇게 들고 있어봐. 자, 이렇게 됐지? 이렇게 해서 얘를 이렇게, 이렇게. 누나, 이렇게 빼잖아.
떡 만졌잖아 언니.
내가 이렇게 빼잖아, 이렇게. 이렇게. 누나, 이렇게 빼잖아.
떡 만졌잖아 언니.
내가 이렇게 빼잖아, 이렇게. 이렇게. 누나, 내가 랩 사갖고 올게. <laughs> 야, 이거 어디야? 내가 사갖고 올게, 이거. 나 이거 무슨 떡 사다가 손 쥐났, 나 쥐났다 하니까 내가 사올게.
아우, 정말.
이거 랩 파는데 어디야? 사올게. 내가 지퍼백 사다 올 때가 여기다 집어넣자, 여기다 그냥.
아우, 정말.
여기다 집어넣자, 그냥 여기다가. 그냥 이거 넣어, 누나. 두 개씩 넣어.
아우, 못 살아.
넣어, 이거 넣어, 넣어, 여기다 넣어. 누나, 넣어.
아, 피곤하다. <laughs> 언니 피곤해.
머리가 막 묵실묵실해.
나 이제 진땀 나.
근데 우리가 오늘 처음 만났으니까 이렇게 하고 붙잡고 그러지. 그로부터 일 년 뒤 붙잡아. 아, 됐어, 거기다 넣어.
잠깐만.
그냥 여기다 다 놔둬. 내일 아침에 나는 세 개 먹을 자신 있어.
오케이, 오케이. 응. 그래 언니, 그래.
됐어.
그래, 이거 이거 이것만 냉동실로 넣지 마.
놓지 마.
알았어 언니.
그럼 냉동실 안 넣을 거면 지금까지 우리가 이거 왜 싸고 있었던 거야? 이거 냉동실에 넣으려고
그러니까.
아니, 아니.
싼 거 아니야?
어. 그걸 놀아 먹으면 됐잖아. 됐어.
아, 나 더워. 아, 진짜.
가자. 얘 오늘 참 즐거운 하루였어. 애썼어.